우와꽃? 이 사람 때문에 좀 걱정돼. 남친 유튜브 보는데 추천 영상들이 우와꽃? 이 사람이랑 이상한 애니 캐릭터밖에 없는데 뭔가 좀 걱정돼. 괜찮겠지? <laughs> 애니 캐릭터. 아, 이세돌. 그러니까 이세돌 말하는 것 같은데 개웃기네 진짜. <laughs> 아, 진짜 개웃긴다. 실제로 남자친구가 그러면 어떨 것 같아? 아, 그냥 저 뭐 우와꽃 유튜브 영상 보는구나 이러지. 야, 근데 우와꽃 이상 애니 캐릭터 때문에 아마 좀 고민 약간 이랬던 것 같아. 약간 왁꽃님만 보셨으면은 약간 그냥 유튜브 보는구나 했겠는데 이상한 애니 캐릭터라고 하잖아. <laughs> 이상한 애니 캐릭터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버튜버 이거 보고. <laughs> 그냥 근데 그 얘기가, 아, 맞다. 그 얘기도 나왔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뭔가 막 뭐 주변에서 내가 아야, 아, 그 얘기, 아, 뭐였더라? 약간 버튜버 보는 사람 어떠냐? 약간 버튜버 보는 사람 어떠냐? 약간 버터뷰? 버튜버? 버튜버 보는 사람은 어떻게 생각해? 약간 이런 얘기도 나왔던 것 같아. 버튜버 만약에 남자친구가 버튜버 본다 아니면은 여캠 본다. 뭐가 싫어? 이러니까 아, 난 그래도 여캠이 좀 내가 버튜버인데 버튜버 보는 게 낫지. 약간 <laughs> 서로 이 얘기했었어. <laughs>